예, 셋, 넷!
One, two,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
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 네, 여러분, 이천십팔 년에도 아, 저희 비투비가 티비제이의 모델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아, 네.
와!
벌써 저희가 어, 티비제이와 함께한 지 아, 사 년이 됐습니다. 아, 정말 이제는 뭐 거의 한 식구죠.
아. 네.
예, 이 모든 것은 정말 여러분들의 어, 그 티비제이와 비투비를 아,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네네. 네, 맞습니다.
너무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, 여러분들.
아, 예. 아, 그리고 저희가 요번에 또 촬영을 하면서 옷들을 보니까 이천십팔 년도 TBJ 스타일이 꽤 많이 바뀌었더라고요.
네네. 그니까요.
예, 촬영도 아주 무드, 아주 무드 있고 멋있게 진행되고 있었으니까는 예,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
아. 이런 건 처음 네네, 아주 좋아요.
앞으로도 계속 TBJ 그리고 비투비, 어, 꿀조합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꿀조합. 네, 여러분들 언제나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비투비였습니다.
원, 투, 비투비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